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영탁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영탁 풀하우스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충격 영탁이 갑자기 고급 레스토랑에서 젊은 여성과 귀여운 아이와 함께 저녁 식사하러 갔다. 배려심 많은 몸짓? 그들은 어떤 사이인가? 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한 소식통에 따르면 최근 예쁜 여자와 여섯 살 여자아이와 함께 고급 레스토랑에서 영탁이 나오는 것을 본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그들은 누구입니까? 영탁과 어떤 관계입니까? 목격자에 따르면 영탁은 그 여성과 아이를 배려하는 태도와 행동을 했다고 합니다. 행복한 가족과 같습니다. 사실은 사람들의 생각과 완전 다릅니다. 사실 영탁은 대학 때부터 친한 친구의 가족과 함께 식사를 하러 갔습니다. 그 여성과 아이는 영탁 친구의 아내와 딸입니다. 그의 아내도 영탁의 절친한 후배입니다. 아마도 그 목격자가 영탁을 봤을 때 영탁의 절친한 친구가 화장실에 갔을 것입니다. 그래서 당시 식탁에서 영탁, 그 친구의 아내와 여섯 살 아이만 있었습니다. 모두 오해입니다. 다른 뉴스입니다. 영탁스 안동지킴이 사랑의 나눔 활동. 미스터트롯 출신 가수 영탁 팬클럽 영탁스 안동지킴이가 지난 십구일 팬클럽 회원들이 정성으로 모은 회비로 컵라면 스무 박스와 물티슈 육십 개를 태화동 행정복지센터에 기탁했다. 영탁스 안동지킴이는 작년부터 매달 다양한 물품을 안동시 태화동 행정복지센터를 통해 저소득 가정에게 전달하며 꾸준한 이웃사랑과 나눔 문화를 실천해왔다. 영탁스 안동지킴이 측은 코로나십구로 모두가 어려운 가운데 지역의 저소득층에게 도움을 줄 수 있어 기쁘고 영탁의 선한 영향력이 많이 알려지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말했다. 김중옥 태화동장은 태화동 관내 저소득층에 대한 영탁스 안동지킴이 회원들의 지속적인 나눔 활동에 감사드린다며 영탁과 팬클럽 회원들의 소중한 마음을 후원 물품과 함께 저소득 가구에 잘 전달하겠다고 전했다. 또한 배우 고은아가 활동이 없는 동안 십이 킬로그램이 증가했다고 밝혔다. 이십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이티비 교양 프로그램 굿모닝 대한민국 라이브는 배우 고은아가 게스트로 출연했다. 고은아는 영탁과의 친분도 언급했다. 고은아는 영탁 오빠의 니가 왜 거기서 나와 맨 처음에 나오는 내레이션이 제가 한 게 맞다. 친분이 있어 찍게 됐다라고 설명했다. 이 뉴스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